진짜 죽이 참기름 같은 느낌이야.
내 집 멸치가 맛있어.
멸치?
응.
맞아. 이런 데는 멸치도 그날 잡은 거 이런 식이라 되게 신선하고 맛있잖아.
설마, <laughs> 설마 그렇게 할까?
내가 남해도 내가 성원하는 그 선교사님 선교지를 한번 가보면 어제 잡은 멸치라고 오늘 해주셔.
응.
오늘 잡은 거를 해주셔.
진짜?
진짜 맛있어.
아무튼 여기 맛있어. 멸치를 맛있게 먹다.
음, 어, 맛있기도 한데 과자같이 맛있다. 과자 같아. 음, 음,
아무튼 잘 만나고 있다는 거지?
음. 어, 오징어젓에서 후추 향이 나고 되게 맛있네? 어, 내가 먹어본 오징어젓이랑 맛이 완전 달라. 음, 뭐지? 후추향? 향신료가 나는데?
응.
그지? 뭔가 오징어, 일반 오징어젓이랑 다른 후추 맞지?
후추, 후추.
와, 오징어젓에 후추를 많이 넣으면 맛있네. 이건 톳? 이거를 톳이라 하지.
응.
전복죽 진짜 맛있다. 참기름을 들이부은 것 같은 고소함이야. 야, 여기 이게 제일 특이하고 맛있다. 오징어젓. 맛있네. 음, 살짝 밥어 먹어봐.
아, 근데 너 진로는 어떻게 했어? 뭐 어때?
뭐?
진로 문제는. 계속 그냥 당분간.
우선은 여기 있고.